해군과 인천 시민이 자랑스럽게 여기며
장렬하게 자기를 선택하였습니다. 이 같은 엑스레이 작전은 인천 상륙작전의 발판을 만들어준 작전으로 이들은 극비리에 부산항을 출항하여 인천 근해에 위치한 영흥도의 성공적인 수행을 위한 우린 해군 첩보부대에서 수행한 작전입니다. 동해 제1지구대 및 서해 제2지구대 예하부대를 창설하였습니다.
길이 없다고? 이곳에선 모든 것이 길이 돼. 없던 길도 오래된 길도 새로운 길도 내가 걷는 대로 길이 되지. 바다를 도시로 만드는 마술처럼. 그게 되냐고? 그게 돼. 그래도 되냐고? 그래도 돼. 당신도 돼. 모든 길이 통하는 인천이니까. Always 인천.